오늘은요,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볼 거예요. 바로 당뇨랑 고혈압이 얼마나 무서운 콤비인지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콤비에게서 살아남을 수 있는지 아주 쉽고 재밌게 풀어볼 테니까 끝까지 집중. 자, 먼저 당뇨랑 고혈압 이름만 들어도 왠지 모르게 으스스하죠? 마치 인기 없는 짝꿍처럼 말이죠. 둘 다 우리 몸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무시무시한 녀석들인데요. 특히 이 둘이 같이 오면 상상만 해도 끔찍해요. 자, 그럼 당뇨부터 알아볼까요? 당뇨는요, 우리 몸의 설탕 공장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. 우리가 밥 먹고, 빵 먹고, 과자 먹고, 맛있는 거 먹으면 혈액 속에 당이 막 쌓이잖아요. 그런데 이 당을 에너지로 쓰려면 인슐린이라는 친구가 필요한데, 당뇨는 이 인슐린이 부족하거나 제대로 일을 못해서 혈액 속에 당이 계속 쌓이는 병이에요. 쉽게 말해 우리 몸이 설탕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는 거죠. 그래서 소변으로 당이 막 나오기도 하고 갈증이 심해 물을 벌컥벌컥 마시게 되고 피로도 쉽게 느끼는 거예요. 다음은 고혈압. 고혈압은요, 우리 혈관에 피가 너무 세게 콱, 콱 지나가는 거예요. 마치 고속도로에서 차들이 쌩쌩 달리는 것처럼요. 혈압이 높으면 혈관이 망가지기 시작하고 심장도 엄청 힘들어져요. 두통이 오거나 어지럽고 심하면 뇌졸중이나 심장마비까지 올 수 있다는 거 정말 무섭죠? 자, 그럼 이제 당뇨랑 고혈압이 왜 이렇게 짝꿍처럼 붙어 다니는지 그 이유를 알아볼까요? 첫 번째 이유는요, 생활 습관이 비슷하기 때문이에요. 맵고 짜고 달콤한 음식, 기름진 음식, 술, 담배 이런 것들을 즐겨 먹고 운동은 안 하면 당뇨랑 고혈압 둘 다 생길 확률이 엄청 높아져요. 마치 나쁜 습관 클럽 회원들 같죠? 두 번째 이유는요, 비만 때문이에요. 살이 찌면 우리 몸에 염증이 생기고 인슐린 기능이 떨어져서 당뇨가 생기기 쉬워요. 또 혈관에도 지방이 쌓여서 혈압이 올라가기도 하고요. 뚱뚱하면 당뇨, 고혈압 둘 다 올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. 자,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예방법 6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 식습관 관리가 가장 기본입니다. 짜거나 단 음식은 줄이시고 채소, 과일, 통곡물, 생선 같은 건강한 음식을 중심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음식, 단 음료는 가능하면 피하시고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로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. 꼭 무리하게 운동하실 필요는 없고요. 하루 30분 정도 걷기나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 혈압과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로 체중 관리가 중요합니다. 특히 복부 비만, 즉 배에 지방이 많이 쌓인 경우에는 당뇨와 고혈압이 동시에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체중을 5kg 정도만 줄여도 혈압과 혈당 수치가 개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네 번째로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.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 몸에서 호르몬이 분비되어 혈압과 혈당이 모두 상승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평소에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고 좋아하시는 취미나 활동을 통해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
다섯 번째로 흡연과 음주를 조절하셔야 합니다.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켜 혈압을 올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당뇨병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술도 과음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꼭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. 겉으로는 아무 증상이 없더라도 혈압, 공복, 혈당, 콜레스테롤, 당화혈색소 수치를 체크하면 질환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한마디로 요약드리면 건강한 식사, 꾸준한 운동, 적절한 체중 관리, 스트레스 해소, 그리고 금연절주 및 정기검진 이 5가지를 잘 실천하시면 당뇨와 고혈압은 충분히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.